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먹으면 포만감을 느껴 자연스럽게 먹는 것을 중단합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본능적으로 더 많이 먹게 됩니다. 우리 몸은 단백질 필요를 충당할 때까지 계속 먹는 겁니다. 식욕의 핵심에 단백질이 있습니다. 건강한 지식을 함께하는 세이버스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내 몸에 이로운 식사를 하고 있습니까? 저자 바스 카스트가 쓰고 갈매나무에서 펴냈습니다. 이 책은 이미 소개드렸던 책입니다. 다시 이 책을 집어든 이유는 최근 SBS 스페셜에서 방영된 채식과 육식이라는 다큐멘터리 때문입니다. 이 다큐멘터리에서 몰몬 크리켓이라는 곤충을 대상으로 단백질 선호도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방송에서는 이 실험의 출처를 밝히지 않았지만 이 실험의 출처가 이 책이라는 생각이 불현듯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다시 꼼꼼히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과거에는 보지 못했던 부분이 보였습니다. 바로 단백질의 재발견입니다. 그럼 저자의 생각을 살펴보겠습니다. 저자 소개, 바스 카스트. 1973년에 독일에서 태어나 독일 콘스탄츠 대학과 보훔 대학에서 심리학과 생물학을, 미국 MIT 대학에서 마빈 민스키 연구과정을 거쳤다. 네이처의 견습기자 경험 이후 2002년부터 지금까지 타게스 슈피겔의 과학부 기자로 일하고 있으며 의학 저널리즘 부문의 바머상과 젊은 저널리스트에게 주는 악셀 슈프링어상을 수상할 정도로 높은 필력을 인정받고 있다. 내 몸에 이로운 식사를 하고 있습니까? 이 책은 독일에서 출간하자마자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2018년 올해의 지식도서로 선정되었다. 오늘은 목차를 생략하고 이 책의 본문 중에서 단백질과 관련된 저자의 통찰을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백질은 무조건적으로 필요하다. 심슨은 곤충을 관찰하던 중 특이한 발견을 했다. 크기가 엄지손가락만 하고 갈색을 띤 몰몬 크리켓은 여치와 메뚜기에 속하는 곤충으로 미 서부 초원지대에 서식한다. 이 곤충은 여느 메뚜기들처럼 봄에 몇백만 마리가 무리지어 이동한다. 몰몬 크리켓이 떼지어 이동하는 것이 배고픔 때문임은 확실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었다. 몰몬 크리켓은 다른 메뚜기들과는 달리 전혀 주변 농토를 황폐화시키지 않았다. 왜 그럴까? 이 동물들은 무엇을 찾아다니는 걸까? 심슨은 정확히 관찰했고 이들이 도중에 먹이를 먹긴 하지만 꽤나 괴팍한 식성을 지녔음을 확인했다. 그들은 민들레와 콩깍지를 우선적으로 먹고 동물 시체와 똥도 먹는다. 하지만 무엇보다 서로를 먹는다. 몰몬 크리켓 한 마리가 길을 건너다 차에 치이면 곧장 다른 몰몬 크리켓들이 달려들어 동료를 먹기 시작한다. 심슨은 실험을 고안했다. 심슨은 4개의 작은 접시에 분쇄한 먹이를 준비했다. 한 접시에는 단백질 먹이를 놓고 한 접시에는 탄수화물, 또 하나의 접시에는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섞어 놓았다. 그리고 비교를 위해 준비한 또 하나의 접시에는 탄수화물도 단백질도 아닌 섬유소, 비타민, 소금만으로 구성된 먹이를 담았다. 그리고 접시들을 몰몬 크리켓이 출몰하는 지역 한가운데에 가져다 놓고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흥미롭게 지켜보았다. 곤충들은 어떤 접시에 모여들었을까? 곤충들은 단백질과 탄수화물이 섞인 접시 주변으로 모여들었다. 그러나 가장 인기가 많은 접시는 단연 희석되지 않은 고단백질 먹이가 놓인 접시였다. 식품으로 말하자면 구운 감자 대신 모두가 스테이크로 달려갔다고나 할까. 종을 초월하는 거의 보편적인 단백질 효과가 존재하는 것이다. 이 효과는 단순히 말해 동물들은 무분별하게 칼로리를 추구하는 게 아니고 단백질 필요량이 채워질 때까지 굶주린 채 먹이를 찾아다닌다는 것이다. 목재의 역할을 하는 단백질. 우리에게 에너지 내지 칼로리를 공급해주는 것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라는 세 영양소다. 우선 탄수화물이, 다음으로 지방이 주된 열량 공급원으로 기능한다. 반면 단백질은 좀 특수하다. 단백질도 마찬가지로 에너지원이기는 하지만 우선적으로는 근육 조직에서부터 면역계까지 신체를 구성하는 데 필요한 영양소로 우리에게 무조건적으로 필요하다. 이런 특성이 단백질 효과의 한 가지 측면을 설명해준다. 집을 짓는 것에 비유해보자. 집을 지을 때 기계를 사용하려면 에너지, 즉 전기가 필요하다. 그렇다면 이 에너지를 어떻게 얻을까? 물론 지붕이나 마루를 놓는 재료인 목재를 태워 에너지원으로 활용할 수도 있다. 하지만 그것은 전혀 경제적이지 않은 일이다. 집을 짓기 위해서는 목재라는 건축재료가 꼭 필요하기 때문이다.
우리 몸에서는 단백질이 이런 건축 재료라고 할 수 있다. 단백질이 없으면 신체가 구성되지도 유지되지도 못한다. 이러한 단순화된 비유에서 탄수화물과 지방은 두 개의 서로 치환될 수 있는 전기 에너지원이라 할 수 있다. 그러므로 어느 정도의 단백질은 최소한 충족되어야 한다는 것이 단백질 효과이다. 단백질 효과의 다른 면은 단백질 필요량을 채우자마자 보통은 먹는 걸 중단한다는 것이다. 탄수화물과 지방의 경우는 이런 효과가 단백질보다 훨씬 적어 과식하기 쉽다. 다시 비유적으로 말하자면 충분한 건축 재료가 마련된 다음에는 공사장에 쓸데없는 재료를 쌓아놓을 이유가 없다. 반면 전기는 남아돌아도 무방하다. 아니, 남아도는 것이 좋다. 신진대사상으로 볼 때 남아도는 단백질은 신체가 탄수화물이나 지방처럼 효율적으로 저장할 수 없다는 사실과도 연관된다. 탄수화물과 지방은 체내에서 특별한 형태로 저장되고 축적될 수 있다. 요약해보자. 많은 동물에게서 단백질 공급은 엄격하게 조절된다. 그들은 너무 적지도 너무 많지도 않은 단백질을 섭취하고자 한다. 다른 에너지 공급원인 탄수화물과 지방은 식습관 조절, 즉 배고픔에 부차적으로 작용한다. 물론 이들도 역할을 한다. 하지만 단백질 원칙, 즉 단백질 효과에 종속된다. 단백질 효과는 동물계에 널리 퍼져 있는 듯하다. 쥐뿐 아니라 거미, 물고기, 새, 돼지, 심지어 원숭이나 오랑우탄에게서도 나타난다. 단백질에 대한 욕구가 채워져야 먹는 걸 중단할 수 있다. 에너지 면에서 인간은 성별, 신장, 운동, 나이에 따라 차이가 나긴 하지만 하루에 대략 2000에서 2500kcal를 필요로 한다. 많은 사람들은 그보다 더 많이 먹어 살이 찐다는 것이 영양학의 핵심적 믿음이다. 어느 식품으로 섭취하는 1kcal는 1kcal이며 필요한 것보다 더 많이 먹으면 살이 찐다는 설명으로 끝이다. 따라서 살을 빼려면 더 적게 먹어야 한다는 것, 가령 평소의 절반만 먹으라는 것이 영양학의 명제다. 하지만 여러 실험의 결과는 다음과 같다. 단백질이 부족한 식사를 한 실험 대상자들은 계속 음식을 가져다 먹어서 평소보다 35% 더 많은 칼로리를 섭취했다.
이런 결과는 중요한 의미가 있어 보인다. 오늘날 왜 그렇게 많은 사람이 비만과 투쟁해야 하는지를 설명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이다. 인간들은 많은 동물과 마찬가지로 무턱대고 에너지나 칼로리를 찾아다니지 않는다. 특정한 양의 단백질에 대한 욕구가 우리를 몰아가며 단백질 필요량을 확보하는 데 관한 한 굉장히 적응력이 뛰어나다. 그래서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을 이용할 때는 단백질 필요량이 곧장 채워지고 포만감을 느껴 자연스럽게 먹는 걸 중단한다. 하지만 식단에 단백질이 부족하면 본능적으로 더 많이 먹는다. 신체가 단백질 필요량을 충당할 때까지 계속 먹는다. 그러다 보니 과식하게 되고 살이 찐다. 그런데 이것이 우리 시대에 만연한 비만의 증가 현상과 정확히 어떤 관계가 있는 것일까? 이것이 효율적인 다이어트에 시사하는 바가 무엇일까? 어떤 식단이 자발적으로 식사량을 줄이게 만들까? 팔레오 다이어트라 불리는 구석기 식단을 실천하는 사람들이 자연 방목 육류를 더 선호하는 것도 단백질 효과 면에서 의미가 있다. 자연 방목 육류는 건강에 더 좋을 뿐 아니라 지방이 더 적어서 우리에게 칼로리당 더 많은 단백질을 공급해주기 때문이다. 진정한 구석기 식단에서 가공식품은 찾아볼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팔레오 다이어트는 단백질이 부족하지 않다. 저탄수화물 진영에서는 단백질 허기를 채우기 위해 과량 섭취하기 쉬운 탄수화물을 피하고자 한다. 저탄수화물 다이어트로 많이 알려진 애킨스, 사우스비치, 존 다이어트 등은 고단백질 다이어트라고도 할 수 있다. 이런 다이어트에서는 탄수화물이 보통 단백질로 대치되기 때문이다. 이런 식단은 허기를 채워준다. 이것이 바로 저탄수화물 다이어트가 오래도록 사랑받는 이유다. 반면 저단백 다이어트 같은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 존재할 수 있다고 해도 결코 사랑받지 못할 것이다. 이제 독자들은 왜 그런지를 알 것이다. 최고의 식단은 일상에서 적용할 수 있는 것이라야 한다. 그런 점에서 반만 먹으라는 원칙은 의도는 좋지만 생산적이지 못하다. 체중 감량을 하고자 하는 모두는 자신이 현재 필요한 것보다 많이 먹고 있으며 양을 좀 줄이면 좋다는 걸 모르지 않는다. 그리고 먹는 양을 줄이기 위해 이것저것 많은 것을 해봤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무작정 반만 먹으라는 조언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배고픔에 시달리지 않으면서도 칼로리를 줄일 수 있는가이다. 말은 쉽지만 어떻게 실행에 옮길 수 있을까? 너무 많이 먹지 않으려면 무엇을 먹어야 할까?
여기서 단백질 원칙은 탄탄한 출발점이 된다. 원칙은 다음과 같다. 우선적으로 단백질 필요가 충족되게끔 먹으라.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은 허기를 달래준다. 최근의 여러 연구는 이런 원칙을 뒷받침해준다. 정확히 말하면 물론 단백질도 전능한 식품은 아니다. 복합적인 주제에서는 늘 그렇듯이 체중 증가나 체중 감소는 1차원적인 현상들이 아니다. 문화적인 습관에서부터 시작해서 장내 세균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요인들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럼에도 체중 감량에 대한 연구에서 일관되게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단백질 다이어트는 특히나 효과가 좋다는 것이다. 그것이 자발적으로 적게 먹게 만드는 유일한 다이어트이기 때문이다. 여기 두 예가 있다. 덴마크의 연구자들은 한 연구에서 50명의 과체중 실험 대상자들을 두 가지 서로 다른 지방을 약간 줄인 다이어트 식단에 노출시켰다. 아무도 배고픔을 참을 필요가 없었고 모두가 원하는 것을 원하는 만큼 먹을 수 있었다. 연구소 안에 이 실험을 위한 슈퍼마켓을 만들고 이곳에서 실험 대상자들이 무료로 음식을 이용하게 했다. 그런데 30%의 지방 원칙을 제외하고 영양 전문가들이 감독하는 다른 조건이 하나 있었다. 1번 그룹에 속한 사람들은 전체 열량 중 단백질 비율을 12%로 제한하고 2번 그룹에 속한 사람들은 25%로 하는 것이었다. 실험은 6개월간 지속되었고 참가자들은 실험이 끝나면 몇 킬로그램쯤 살이 빠져 있기를 바랐다. 그리고 정말로 그렇게 되었다. 하지만 두 그룹 사이에 굉장한 차이가 드러났다. 단백질을 제한한 그룹에 속한 사람들은 평균 5.9kg 살이 빠졌다. 반면 단백질을 풍부하게 먹은 그룹은 9.4kg이 빠졌다. 6개월 만에 10kg이 넘게 감량을 한 사람도 많았다. 그런데 단백질을 제한한 그룹에서는 9%만이, 단백질을 풍부하게 먹은 사람들 중에서는 35%가 10kg 이상 감량에 성공했다. 간단히 말해 단백질을 많이 먹을 때 체중 감량이 더 용이하더라는 것이다. 살을 빼는 것은 건강 면에서도 유익하다. 단백질이 풍부한 식사를 한 실험 대상자의 허리 둘레는 평균 10cm 줄어들었다. 상대 그룹은 4cm가 줄어들었다. 단백질을 풍부히 먹은 사람들이 단백질을 적게 먹은 사람들보다 복부 내장 지방이 2배 이상 줄어든 것이다.
남성이 임신한 여성처럼 배가 불룩한 경우 내장 지방이 쌓인 거라고 보면 된다. 이런 지방은 신진대사에 영향을 미쳐서 손가락으로 잡히는 피하 지방보다 훨씬 더 건강에 해롭다. 또 다른 연구에서 시애틀 워싱턴 대학교 학자들은 실험 참가자들을 서로 다른 식단에 노출시켰다. 첫 2주 동안은 단백질 15%, 지방 35%, 탄수화물 50%로 구성된 표준 식단으로 시작하여 다음 2주 동안은 지방과 단백질의 비율을 달리했다. 단백질 30%, 지방 20%, 탄수화물 50%. 실험 대상자들이 섭취한 총 칼로리 양은 전과 동일했다. 예상대로 이런 방식으로 체중이 감량된 사람은 없었다. 대신에 참가자들은 단백질을 풍부하게 먹자 공복감이 전보다 훨씬 덜하다고 보고했다. 칼로리는 같은데도 단백질이 많은 식단이 더 포만감을 주었던 것이다. 참가자들은 실험의 마지막 중요한 단계로 접어들었다. 전과 마찬가지로 모두에게 단백질이 풍부한 식단이 주어졌지만 이제부터 12주 동안은 모두가 원하는 양만큼 음식을 먹을 수 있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은 24시간 내로 실험 참가자들의 매일의 에너지 섭취량이 강제하지도 않았는데 500g 정도 줄었다는 것이다. 실험 참가자들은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들로 인해서 더 포만감을 느끼게 되어 먹고 싶은 만큼 먹도록 하자마자 자발적으로 더 적은 양을 먹었던 것이다. 포만감을 주는 이런 단백질 효과는 실험이 끝날 때까지 지속되었고 실험 대상자들은 이 기간 동안 자연스럽게 평균 5kg이 감량되었다. 그리고 대부분은 지방이 줄어들었다. 이 결과에 놀란 연구자들은 단백질로 말미암아 식욕부진 효과가 일어났다고 말했다. 나는 여기서 물론 인상적인 연구들을 예로 들었다. 하지만 방향과 결과 면에서 이에 배치되는 연구는 없다. 이런 연구들은 현재의 비만 연구의 전반적인 상을 보여준다. 최근에 연구팀은 총 38개의 연구, 2,300명의 자료를 조사했다. 단백질이 풍부한 식단은 단백질이 부족한 식단보다 훨씬 더 체중 감량 효과가 크다는 결론을 내렸다. 이런 분명하고 수긍되는 결과 앞에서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이다. 아, 이제 뭘 기다려. 단백질이 포만감을 준다잖아. 어서 스테이크와 닭가슴살을 가져오라고. 오믈렛, 우유, 계란을 다 가져와.
실제로 수년 동안 여러 방법을 동원해도 실패하다가 단백질 위주의 다이어트로 체중 감량에 성공한 사람들이 있다. 이런 사람들은 이런 다이어트 덕분에 심지어 생명을 구하기도 했다. 물론 장기적인 건강과 노화 현상을 고려한다면 그냥 무턱대고 단백질을 먹어도 좋은 것은 아니다. 결정적인 난점은 특정 단백질은 너무 자주 먹으면 노화 과정이 촉진된다는 것이다. 이런 단백질은 과다 섭취하는 경우 여러 성인병에 걸릴 위험을 높인다. 식물성 단백질을 많이 먹는 사람이 오래 산다. 이쯤 되면 질문이 나올 법하다. 아니, 몸에 어느 정도 단백질이 필요할 텐데 육류를 그렇게 적게 먹으면 단백질을 어디서 섭취한단 말이죠? 바로 식물성 단백질을 섭취하면 된다. 우리는 단백질이라고 하면 자동적으로 육류를 떠올리지만 사실 많은 식물과 균류에도 단백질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다. 코끼리와 하마, 고릴라는 풀과 나뭇잎만 먹는데도 체구와 근육이 대단하지 않는가. 양질의 식물성 단백질 공급원으로는 병아리콩, 완두콩, 렌틸콩 등 각종 콩과 맥아, 해바라기씨, 호박씨 같은 씨앗류, 그리고 호두, 피칸, 아몬드 같은 견과류가 있다. 채소 중에도 브로콜리, 시금치, 아스파라거스처럼 단백질 함량이 꽤 높은 것들이 많다. 식물성 단백질은 몸에 해롭지 않을 뿐 아니라 질병 예방 효과도 지닌다. 동물성 단백질은 고혈압과 당뇨 위험을 높이는 반면 식물성 단백질은 혈압을 낮추고 당뇨 발병률도 낮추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최근 하버드 대학교가 실시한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가령 콩류나 견과류와 같은 식물성 단백질을 많이 섭취하는 사람은 기대 수명이 더 연장된다. 식물성 단백질이 동물성 단백질보다 더 건강에 좋은 이유는 밝혀지지 않았다. 최소한 두 가지 원인이 거론된다. 단백질은 아미노산으로 이루어지는데 아미노산의 종류는 총 20가지다. 아르기닌과 글루타민 같은 아미노산은 신체가 스스로 만들어낸다. 비필수 아미노산이다. 메티오닌, 로이신, 트립토판과 같은 아미노산은 음식으로 섭취해야 한다. 필수 아미노산이다. 그런데 식물성 단백질과 동물성 단백질은 서로 다른 아미노산으로 구성되고 일부 차이는 이 때문에 빚어지는 듯하다. 동물성 단백질은 메티오닌 같은 필수 아미노산을 더 많이 함유하고 있고 식물성 단백질은 대신에 아르기닌 같은 비필수 아미노산을 더 많이 함유한다.
필수 아미노산이 너무 과도하면 건강에 해를 끼치고 노화가 촉진되는 듯하다. 알츠하이머를 앓고 있는 쥐들에게 필수 아미노산 대신에 비필수 아미노산을 제공했을 때는 알츠하이머가 억제된 것으로 나타났다. 중요한 필수 아미노산은 메티오닌이다. 메티오닌은 굉장히 특별한 경우다. 모든 단백질은 메티오닌으로 시작되기 때문이다. 그래서 메티오닌이 부족하면 체내 단백질 생산이 마비된다. 건축 열기가 중단되는 것이다. 초파리, 생쥐, 쥐 같은 많은 동물들의 수명을 연장시키는 방법으로 오래전부터 잘 알려진 방법은 바로 칼로리를 제한하는 것이다. 그런데 가혹한 단식요법 대신 단백질만 제한해도 수명 연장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 반대로 칼로리는 제한하되 필수 아미노산은 풍부한 식단에 노출시킨 경우 수명 연장 효과는 무산될 수 있다. 초파리와 생쥐, 쥐를 대상으로 필수 아미노산인 메티오닌만 제한했는데도 수명이 더 연장되었던 것이다. 여러 종류의 암이 아미노산 메티오닌을 좋아한다는 학설도 제기되고 있다. 메티오닌 제한식은 암 치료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볼 때 우리의 운명이 오로지 아미노산에만 달려있다는 생각은 진지하게 받아들이기에는 너무나 단순한 듯하다. 이 자리에서 먼저 짚고 넘어가자면 채식은 메티오닌이 들어있던 들어있지 않던 건강에 매우 좋은 것으로 보인다. 채식은 굉장히 좋은 식단이다. 12가지 가장 중요한 영양 원칙. 1. 진짜 음식을 먹어라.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원칙은 가급적 가공되지 않은 식품, 즉 자연에서 직접 온 음식을 먹는 것이다. 첨가물이 많이 들지 않은 음식, 대부분 포장이 되어 있지 않은 음식을 먹어라. 채소, 과일을 많이 먹고 생선과 육류도 적당히 먹어라. 2. 채식 위주의 식사를 하라. 육식보다는 채식을 더 많이 하라. 각종 채소와 버섯이 가장 건강한 먹거리이다. 날로 먹든 구워 먹든 쪄서 먹든 상관없다. 채식이라도 가공을 많이 한 식품은 해로울 수도 있음을 명심하라. 설탕과 흰빵처럼 말이다. 인스턴트 감자튀김과 감자칩은 식물성 정크푸드다.
3. 고기보다는 생선을 더 많이 먹어라. 육식에 관한 한 위계질서는 명백하다. 기름진 생선과 해산물이 가장 건강에 좋다. 쇠고기나 돼지고기 같은 붉은 육류를 좋아한다면 가공되지 않은 형태로 간혹 한 번씩 즐기길 바란다. 4. 요구르트는 좋다. 치즈도 오케이. 우유는 그럭저럭. 유제품에 대해 중요한 질문은 저지방이냐 아니냐가 아니라 발효된 것이냐 아니냐다. 요구르트는 특히나 체중 감량에 효과적이다. 치즈는 오케이다. 우유는 성인에게는 별로 유익하지 않다. 하루 최대 한두 컵만 마시는 것을 권한다. 5. 설탕은 줄이고 트랜스 지방은 피하라. 설탕을 줄이라는 말은 설탕을 절대적으로 피하라는 뜻은 아니다. 채소 절임이나 피클에도 설탕이 들어가지만 이런 음식들을 먹는 것은 여전히 좋은 선택이다. 시중에서 파는 과자나 칩 같은 것은 되도록 삼가하라. 제과점에서 벌을 유혹하는 달콤한 것들도 말이다. 6. 지방을 두려워하지 말라. 지방이 지방질을 만드는 게 아니다. 역설적으로 비만인 경우 건강에 이로운 지방과 친하게 지내야 한다. 특히 불포화 지방산이 좋다. 식품으로 말하자면 견과류이다. 지방이 많은 생선과 아마씨, 치아씨, 해바라기씨 등 씨앗도 챙겨 먹어라. 올리브유, 아보카도, 유채씨유 등도 좋다. 치즈도 추천할 만하고 버터도 적당량은 괜찮다. 7. 날씬한 몸을 위한 팁 하나. 비만인 경우 저탄수화물식을 시도해보라. 저탄수화물식은 체중 감량에 상당히 효과적인 것으로 드러나고 있다. 하지만 사람에 따라 맞는 것이 다르므로 스스로 시도해보며 면밀히 관찰해야 한다. 무엇보다 비만으로 말미암아 인슐린 저항성이 생긴 경우에는 흰빵, 감자, 흰쌀밥처럼 빠르게 흡수되는 탄수화물 폭탄은 삼가야 할 것이다. 체중 조절을 원한다면 일단 2, 3주간 이런 식이요법을 실행해보면서 신체의 반응을 살피는 것이 좋다. 8. 날씬한 몸을 위한 팁 2. 단백질 효과를 활용하라. 감량을 원한다면 단백질을 식단에 더 많이 포함시키는 것이 좋다. 가령 요구르트, 생선, 해산물, 견과류, 씨앗, 특히 각종 콩의 형태로 말이다. 계란도 적정량은 괜찮다. 보통 하루 최대 1개 정도로 보면 된다. 9. 날씬한 몸을 위한 팁 셋. 음식 섭취가 가능한 시간대를 정하라.
날씬함을 유지하기 위한 단순한 방법은 아침 8시에서 저녁 8시 안에만 먹는 8 to 8 원칙 등 음식을 먹어도 되는 시간대와 그렇지 않은 시간대를 정하는 것이다. 어느 정도까지는 이런 시간대가 짧을수록 효과적이다. 밤에 냉장고를 뒤지는 일이 없도록 하라. 10. 날씬한 몸을 위한 팁 넷. 오메가3로 뇌의 염증을 막아라. 비만은 포만감에 대한 신호를 주는 뇌 영역의 염증을 동반하기도 한다. 오메가3 지방산은 이런 염증을 억제해주고 비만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 양질의 오메가3 지방산 공급원은 호두, 아마씨, 유채씨유, 무엇보다 지방 함량이 많은 생선이다. 대안으로 오메가3 캡슐을 복용해도 된다. 지금까지 바스 카스트의 내 몸에 이로운 식사를 하고 계십니까? 일부를 읽어드렸습니다. 이 책은 대단히 멋진 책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읽어드리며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건강한 지식을 함께하는 세이버스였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